Saturday, I watched you fly away across the empty sky. Turn around and wave goodbye. And now it's me alone. It's just an empty hole that's on an empty street
자, 이번에는 나오시면서 좌측으로 좌회전해서 진입하실 거고요.
in a town that always sleeps.
자, 마찬가지로 스태프분의 가이드에 따라서 안전하게 한 대씩 출발 부탁드립니다.
And the blind man in the darkness knows the difference.
자, 저희는 현재 길을 따라서 하나 리조트까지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리조트 뒤쪽의 길로 진입을 할 거고요. 네, 이곳은 농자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체 거리는 십 킬로미터고요. 짧은 구간이지만 굉장히 임팩트 있는 구간입니다. 소요 시간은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시고요.
저는 올뉴 디펜더를 타고 다시 용비치라고 하는 그 구간으로 지금 가, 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갔다 오셨던 용양산 코스보다 훨씬 더 극한의 상황의 오프로드를 체험해 보실 수 있는 네, 농다치로 네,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까보다 더 극한의 상황으로 그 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자, 농다치 같은 경우에는 어, 십 년 동안 일반인에게 한 번도 어, 개방하지 않은 곳입니다.
그, 아, 오프로드 코스를 지금 달릴 건데요. 어, 지금 여기 하나리조트 양평 쪽으로 그 타고 올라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멈춰서 차량 설정하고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두 차량 멈추겠습니다.
오늘 또 어떤 컨디션을 보여줄지 그 이 차의 또 다른 멋을 한번 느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뉴트럴로 네, 뉴트럴로 먼저 서주시고요. 자동 모드로 설정을 먼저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네, 잔디 자갈눈 모드로 설정해 주시고, 자, 로우 레인지에 어, 현재 어, 잔디 자갈눈을 설정하시면 자동으로 네, 서스펜션이 위로 올라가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뉴트럴로 선택을 하고, 네, 로우 레인지의 선택이 지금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에코 프로그램 예, 선택해서 예, 자갈 모드로 어느 정도의 그, 어, 속도감을 유지를 하면서 그 오프로드를 이제 그 험로를 돌파할지 그런 부분이 이제 주요 포인트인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아주 듬직한 실력을 또 한번 보여줄 것 같습니다. 지금 오, 어, 지금 올라갈 길은 아까보다 더 심한 코스라고 합니다.
네, 전 차량 확인되셨고요. 지금 뉴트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브레이크 밟으시고 드라이브로 바꿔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마스크를 좀 올리고요. 어, 어떤 상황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네, 농다치로 진입, 안전거리 두 대 정도 충분히 확보하시고 진입 부탁드립니다.
네, 앞차와의 안전거리 같은 경우도 충분히 확보를 해서 그렇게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어, 현재 시간이 한, 어, 네 시 이십 분 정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어, 가을에, 늦가을의 정취를 마-, 만끽할 수 있는 그, 어, 지금 하늘 같은 경우도, 어, 푸르른 하늘 그대로 좀 유지가 좀 되고 있는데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상황이 좀 이렇거든요. 이 정도의 사-, 상황을 지금 다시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그, 어, 좀 지상고를 좀 최상으로 좀 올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예, 자갈, 자갈 모드를 좀 선택이 되었고, 어, 기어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로우 레인지 기어로 지금 선택이 좀 되어 있습니다. low, low range 기어가 좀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거를 이제 화면을 통해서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머드 표지판에서부터는 머드 모드로 변경하겠습니다.
네, 지금 거친 구간을 돌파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한글로는 진흙이라고 되어 있고요. 네, 진흙 모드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더욱더 어, 노면 상태가 굉장히 험난합니다. 아, 노면도 폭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around view를 활성화하셔서 네, 모니터링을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주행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네, around view 모니터를 활성화해서,
자, 간단하게 농다치의 유래에 대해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참 특이하죠.
네, around 모니터 좀 세팅을 이렇게 좀 변경을 했습니다.
어, 예전에 전통 혼례시에 짐꾼들이 농을 지고 넘어다니던 고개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어, 농 다치지 않게 조심히 넘어가라 라고 해서 농다치라고 불리기 시작했다고 하고요. 네, 농다치라는 곳을 현재 네, 넘어가고 있습니다.
차량 지금 상황이 좀 어떤지 지금 바깥으로 좀 화면을 좀 보고 계시죠.
자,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머드 모드, 네, 진흙 모드는 스로틀 개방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더 개방되기 때문에 반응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시다 보면은 좌측에 많이 파여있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일부러 피하지 마시고 그냥 왼쪽 바퀴를 그대로 빠뜨리면서 통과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굉장히 네, 이 정도면 안정적인.
지금 험로가 이 정도면은,
자, 현재 디펜더의 에어 서스펜션.
네, 그리고 지금 올뉴 디펜더는 최대 백사십오 밀리미터까지 그 지상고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백사십오 밀리미터까지 올리게 되면은 웬만한 오프로드에서 그 하체가 까이거나 이런 부분들이 되지 않은 형태가 많거든요.
자, 좌측에도 오시다 보면은 손발이 보이십니다. traversing이라고 해서 자, 왼쪽 바퀴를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빠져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진행해 볼게요. 일부러 피하지 마시고 구덩이에 그대로 빠뜨려서 진행해 보세요. 자, 이거 이, 여기에 가장 하이라이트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그, 그, 그곳에 현재 육 번 차량 잠시 멈춰서 선두 차량이 완벽하게 빠뜨려서 들렸다가 올라가는 육 번 차량 차량은 이렇게 천천히 통과해주면 차량을 느끼는
바퀴가 좀 들리고 있습니다. 예.
구덩이 피하지 마시고 다음 차량도
네, 차체에 대한 어떤 그 알루미늄 그 모노코크 body에다가 그 unibody의 형태이다 보니까 예, 차의 비틀림 강성이 되게 높은 거예요.
자, 천천히 넘어가면서 차량의
그러니까 그 지금같이 이제 완전히 기울어진 이 컨디션에서도 충분히 이제 차량의 어떤 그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이 예, 그대로 좀 유지가 되는, 예, 그런 느낌을 좀 갖고 있는 거죠.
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다음 차량도 이렇게 상태가 완벽히 통과하고
네, 오늘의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을 오늘 제대로 지금, 어, 어, 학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앞 차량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두-, 뒤에서 보게 되면은, 어, 좌우의 그, 어, 패인 부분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바퀴가 빠지는 정도가 서로, 서로 각자가 다 틀려요.
다음 차량도 출발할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형태가 그 차량이 그대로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우선 이 바깥을 보시게 되면 지금 상황이 어떤 건지 대충 이제 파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에어 서스펜션이 지금 제일 최고로 주황색 불이 제일 최고로 올라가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주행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지금 최상으로 지금 올라가 있고, 예, 이 부분들에 대해서 보시게 되면은 서 있는 상
그대로 주행을 하고 있고요. 자, 잠시 후 샌드 표지판이 나오면 샌드 모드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뭐 그 가는 곳이 곧 길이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제가 지금 그냥 그 물론 이제 길은 있긴 있지만 이게 과연 길이라고 하기엔 좀 쉽지가 않은데 차량이 올라갈 수 없는 길일 수가 있거든요.
자, 뒤쪽에 오시는 대열분들도 좌측에 표지판 확인하시고 샌드 모드로 변경하시면 되고요.
네, 근데 지금 아주 충분하게, 예, 제대로 지금, 아, 바퀴에 전혀 어떤 무리 없이, 예,
도로 변경 또는 주행하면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좌측에 도로가 굉장히 많이 유실된 곳이 있습니다. 좌측 안전하게 살피고
지금 바깥은 완전 낭떠러지의 느낌을 갖고 있는, 예, 그런 컨디션입니다. 네, 이런 낭떠러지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개방돼서 반응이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어, 좀 유실된 구간이죠.
자, 또한 주행은 상태에 따라서 실적 험로로 확인을 크게가 굉장히 있고요. 빠르게 나타나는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앞쪽에서 rock wall 모드, 네, 바위 모드로 변경하겠습니다.
네, 지금 상황은 이제 바퀴를 이제 암석에 세팅이 편안한 형태로 지금 바꿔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돌이 많은 구간을 올라가실 거고요. 바위 모드는 가장 힘이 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현재 여기까지 지금 좀 올라와 있습니다.
선제 구간 돌이 많기 때문에 차량과의 안전거리 충분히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한 락, 어, 바위 모드가
변경을 했습니다. 상황이 암, 바위 암석 모드로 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는 길을 지금 제가 가고 있어요.
사실 어, 주변에 돌들을 피하려고 하시면 오히려 더 사이드 약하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강하게 통과하실 수 있는 오프로드 주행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상황이 네. 이런 그, 어, 상당히 그, 사-, 그 심한 그 오프로드 같은 경우에는 전혀 스티어링 휠에 그, 어, 이 너무 세게 잡거나 하게 되면은, 어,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손목에 힘을 좀 빼서, 예, 주행하시는 형태가 좋습니다.
자, 제 목소리가 많이 어, 이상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코어에 힘을 강하게 주고 최대한 어, 말 전달을 잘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아무래도 많이 강하다 보니까 말이 조금 힘들 수
그 특히 이제 엄지손가락을 스티어링 휠에 꽂거나 이렇게 하시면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편한 이런 형태로, 어, 스티어링 휠을 잡고, 예, 진행하셔야 돼요.
바위 모드에서는 여러분들 스로틀 밟으실 때 다른 모드와는 다르다는 것을 어, 굉장히 많이 느끼실 거예요. 어, 묵직하게 어, 악셀 페달을 밟으셨을 때 묵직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그 지금 또 유실될 도로도 많을 뿐더러 폭이 좁아요.
자, 이곳 또한 거의 길이 어, 엄청 좁죠.
예, 도로의 폭이 좁기 때문에
그냥 바퀴 자국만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좁습니다.
아, 현재 지금 제가 주행하고 있는 모드는, 어, 바퀴를 꽉 잡아주는 암석 모드에서 지금 세팅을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around view를 켜시면 좌우측, 네, 전방과 좌우측을 실시간으로 컴퓨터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음, 지금 아주 튼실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하체에 대한 이 신뢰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이게 웬만한 어떤 차량에 대한 어떤 그런 감수성이 아니라 그냥 그 차를 믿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잠시 후 우측에 스탠다드 드라이빙이라는 표지판 보이시면 샌드 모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그 차에 대한 테스트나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지 않고 그냥 프로그램을 세팅을 해놓고 어, 차를, 차에 그냥 신뢰감을 상당히 가진 상황에서 그리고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샌드 모드 변경하시면 확실히 조금 더 가속 페달 밟으실 때 어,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네, 여기서 이제 샌드 모드로 제가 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샌드 모드로 지금 변경을 했습니다. 네, 샌드 모드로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어, 좀 더 그, 그 throttle body의 개방감을 좀 더 높여서 이 반응 속도가 좀 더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네.
네, 잠시 후 피니시 구간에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뉴 디펜더는 그만큼 그 차량에 대한 그 헤리티지라든지 이런 부분들 고민을 많이 한 차거든요.
자, 선두 차량은 어, 본선으로 합류하면 이 차로, 이 차로에 주차를 할 예정입니다.
예, 그만큼 이 형태라든지 이런 거를 충분히 봤을 때 앞으로도 올뉴 디펜더가 어떤 방향성으로 개발이 진행될지를 엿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는 우측 가드레일 주의해 주시고요. 네, 앞쪽으로 오셔서 선두차 뒤쪽으로 일렬로 주차하겠습니다.
어, 국내에도 많은 에스유브이 그 모델들이 있지만, 아, 이런 형태로 개발되기를 저는 이제 바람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자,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분야를 깊숙이 파고들어서 전문성을 갖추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예, 국내에는 너무 이 트렌드를 쫓아가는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거죠.
자, 기어 뉴트럴로 바꾸시고 뉴트럴 상태에서 로우레인지 기어를 해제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 부분들을 좀 변화됐으면 좋겠습니다.
When I am living here and now. Oh, I've tried to make my peace with all the silence. I've tried to patch the cracks. I've got my finger in the dam. And I've tried to find contentment in seclusion. But I will never really smile till the day that you return, till you return.